안 타게. 장갑 비싼 거야.
어, 몇 분만 됐죠, 이게?
나는 실패했다.
이십 분 됐어?
그럼 하나 까봐.
와, 정말 한 이십 분 만에 그, 어, 태양열 조리기로, 어, 계란을 쪄봤는데 정말 그 펄펄 끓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보이냐 말해봐. 아이, 딱 좋구나.
어, 에너지를 이렇게 그 효율적으로 <laughs> 활용하는데, 아, 감동, 감동입니다. 예, 와, 계란이 터질 정도로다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나 종류기 장갑
아마 태양열 조리기로 그, 어, 온도, 최고 온도는 천삼백 도까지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 상민 한번 태우자.
어, 정말 그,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정에서도, 어, 이렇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아, 우리, 아, 연구원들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우리 그 연구, 연구원들이, 아, 지금 뭐, 지금 많은 연구원님들이 지금 연구를 하고 계신데요. 대단하십니다. 이제 계란 시식해야 되지 않나요? 너무 그, 익어서 이거, 네. 이제 꺼내서 계란을 시식해, 시식하기 바랍니다, 연구원님들.
와, 계란.
와, 정말 대단하네.
진짜 되네.
이제 꺼내야 되지 않나? 꺼내보세요, 한번. 예.
어떻게 하라고요?
꺼내서 먹어야 되잖아요, 지금.
아, 네네네.
네네.
나중에, 예.
와, 정말 그 이십 분 된 건가요, 이게?
예. 십오 분 남겼을까요?
와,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처음에 물이 안
이거 홈페이지에 올릴게요. 와, 대단하네. 이거 가정에서도 활용하면 참 좋겠는데요.
아유, 장갑 장갑.
네, 연구, 연구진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정에서도 이렇게 그, 아, 태양열 조리기를 구입을 해서 또는 제작을 해서 활용하면 에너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됐어, 이제. 됐어. 자, 일 인당 한 개. 어떻게 가져갈래? 소매 이렇게 하고.
가져갈 수 있냐 이거?
응, 난 편하겠구만. 아니면 이걸 한 사람이 시킬래? 상우가. 요 냄비를 들고 가서 찬물에다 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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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수-, 아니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요. 그냥
찬물 어디?
저기 저쪽 세면대.
종이가 몇 분 만에 이렇게 그 불이 붙는가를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와, 올리자마자 불이 붙네요. 우와, 뭐 오 초도 안 돼서 오 초 만에 불이 붙는 모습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우와, 대단합니다. 음, 정말 오 초 만에, 아, 종이에 불이 붙었습니다.